혹시 당신의 로망이 엇갈린 황혼의 키스, 짜릿한 일탈에 있다면 오늘 은밀하지만 뜨거운 시니어들의 외도, 그 실체를 파헤쳐 봅니다. 통계에 따르면 노년층의 불륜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인생의 새로운 활력소를 찾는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8년 전체 이혼 건수 중 고령 남성의 이혼은 4.2%, 여성은 1.7%를 차지했죠. 놀라운 건 이혼 후 재혼하는 사례가 사별 후 재혼보다 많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들은 늦은 나이에 새로운 사랑을 찾아 나설까요? 전문가들은 오랜 결혼 생활에서 오는 권태감, 소통 부재, 그리고 갱년기로 인한 성적 위기를 주요 원인으로 꼽습니다. 또한 늙어감을 부정하고 젊음을 확인하고 싶은 심리, 과거 억눌렸던 욕망을 분출하려는 욕구도 작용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과거 노인정 등 오프라인에서 주로 이루어졌던 만남이 최근에는 온라인 채팅방, 심지어 중고거래 플랫폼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온라인을 통해 정신적인 교감을 나누고 은밀한 만남을 계획하는 시니어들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빛이 강렬할수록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 노년의 불륜은 가정 파괴, 자녀와의 관계 악화, 심리적 고통 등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외도는 우울증, 불안, 분노를 유발하며 자녀들에게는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비극을 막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부부간의 꾸준한 대화, 공감, 이해를 강조합니다. 정기적인 성생활을 통해 친밀감을 유지하고 함께 취미 활동을 하며 긍정적인 경험을 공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관계 개선이 어렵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처럼 지금부터라도 서로에게 진솔한 마음을 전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 시니어, 이제는 현명한 사랑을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